네, 주택연금을 수급 중에 중간에 이제 지급 정지되는 몇몇 케이스 잠깐 살펴보겠습니다. 첫 번째로는 그 소유자 본인이 사망하면 당연히 지급 정지가 되겠죠. 그렇지만 그 배우자가 생존했을 경우에는 배우자도 받아야 되니까 이때 이제 그 모든 권리들을 소유권 이전 등기를 배우자 앞으로 하고 하면 다시 개시가 됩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담보했던 그 주택이 실질적으로 소유권을 상실할 경우, 예를 들어서 재건축, 재개발되면 이제 이게 어떤 보상료를 받으면서 넘어갈 수가 있잖아요. 이제 이럴 경우에 이제 지급이 정지되고요. 또 이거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였죠. 뭐 거기 실거주 해야 되잖아요. 그 실거주 요건을 즉 부부 두 사람 모두 그 1년 이상 그 거주를 하지 않는다는 게 밝혀졌을 때는 이제 지급 정지가 됩니다. 물론 그 타당한 입원이나 요양 이런 경우에는 지급이 실질적으로 됩니다. 또 그 일시적 그 2주택이든 3주택이든 12억 그 초과해도 자기가 이거를 매도하는 조건으로 주택연금 가입할 수 있다 그랬잖아요. 근데 이거를 3년 동안에 그 12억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는 매도를 해야 되는데 매도하지 않고 계속 버틸 경우에는 지급이 중지가 됩니다. 그리고 이거 그 담보주택의 실제 용도 이외로 사용했을 때, 뭐 주택인데 이거를 어떤 뭐 상가처럼 이용한다든지 다른 어떤 그런 조건들을 이용해서 나쁘게 이용을 한다든지 했을 때에는 이제 지급이 정지되고요. 또 사소한 거지만 뭐 그런 일 잘 없겠습니다만, 예를 들어서 이 주택연금 가입자가 세금을 엄청나게 체납해 가지고 이럴 경우에는 그쪽에서 그게 들어올 수가 있잖아요. 압류 같은 게 들어올 수 있으니까 이런 식의 상황이 되었을 때도 이제 그 지급 정지가 될 수 있고요. 또 신탁 등기 방식으로 주택연금을 가입했을 때는 그 신탁 등기 계약상에서 여러 가지 조건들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또 위반했을 때도 지급 정지가 될 수 있습니다. 네.